많이 바뀔까요, 선생님?
이제는 이제 금전 운도 들고 인간의 이제 재수 운도 들어요. 그리고 일단은 이제 우리가 참 기대가 많잖아 지금. 대통령이 바뀌면은 뭔가가 이제 뭐가 잘 될 것 같고 어떤 희망도 그지? 나라를 봤을 때도 어떤 희망적인 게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라를 봤을 때도 희망이 있고 사주 운기를 봤을 때도 하반기에는 희망이 생기는 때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는 영업 사업에 힘들었던 거, 그런 부분도 이제 조금 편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장사도 좀 잘 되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내가 뭐를 시작을 할까 말까 이거를 막 이제 준비하고 했던 하고 지금 나라가 시끄러우니까 요 안정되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이게 안정이 되면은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병진생 분들이.
네.
요분들도 하반기에는 문서운이 많이 들었으니까 새롭게 시작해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보실 때 이분들이 좀 하반기에 변화의 용기가 강하다 이렇게 볼까요?
그쵸. 예, 예. 변화의 운도 있고 금전의 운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양어깨 무거운 짐을 이제 내려놓는 시기가 된다. 그러니까 편안한 거지.
음,